근데 이거는 갖고 오셨다는 거는 평소에 여기 오시면 좋아하시는 음식을 뭐.
음. 어, 무조건 고기를 기본으로 좋아해. 고기를.
아.
그리고 또 묵은지.
보쌈 좋아하시고. 묵은지.
어.
아, 그렇게 묵은지를 좋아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.
예,
되나?
음, 뭐, 뭐 좋아해.
먹어봅시다.
어. 아니 이거 근데 이 음료는 뭐야? 보리차인가?
음, 식혜, 식혜, 식혜,
아니, 아니야.
어우, 식혜.
식혜.
아, 식혜 엄청 맛있.
오, 예.
진짜 할머니 집 같아. <laughs>
응.
시골집 놀러 온 것 같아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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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밥은 좀 나중에 먹고 식혜.
식혜만 더 알아봐, 식혜.
와, 식혜.
어우.
아, 이게 이, 이 가, 이거 감주.
감주. 자, 좀 먼저 이거 하나씩 드시고요. 아이고 아이고 하나.
와, 진짜 맛있겠다 이거. 와. 와, 진짜 맛있겠다 이거. 와.
음, 이거 와. 음, 이게 집 식혜지. 아, 맞아 맞아.
근데 이제 한 가지 오늘 내가 양해를 얻어야 되는데, 순천은 욕을 해야 돼.
그죠. 아.
뭐를 표현을 하려면 오늘 제일 힘들 때 욕을 못 하는 거야.
아하.
아니, 그냥 하나만 이렇게 내가 참놈이거든.
네.
참놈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. 참놈.
참놈 뭐예요? 그게 무슨 뜻이지?
참놈이 엄청 좋은 거야.
왜 좋은 거예요?
박식하고 대인관계 좋고
아.
아니,
아.
문화도 알고.
잡놈아. 우리 기본적으로 얘기하다 보면은, 아이, 야, 잡놈아. 니는 왜 그래? 어쩌고 이제 이렇게 나와.
어.
그래 이제 새끼야도
그게 싸우는 게 아니라는
어?
아이 참만해.
거죠?
아이, 야, 이 새끼야. 그러지 마.
친구들끼리 그냥.
야, 이 새끼야. 그러면 I love you야.
아.
I love you.
그러지.
야, 이 새끼야. 어?
우리가 자 얘기다 보면, 아이 새끼 놀고 자빠졌는데, 아이 그것도 그것도 뭐 말이 되냐?
이게 무슨 뜻이에요? 아이 새끼 놀고 자빠졌네, 이게 무슨 뜻인 거예요?
거야. 어.
빗나갔다 그 소리야. 아이 새끼야.
아, 아.
궤도에 다시 올라와.
궤도에, 궤도에, 야, 이 새끼, 야, 이 새끼야. 와. 야, 빗나갔어. 궤도로 다시 올라. 야, 이거 상당히.
너 빗나갔어. 걔도 다시 올라와.
야, 이거는 서진이 형 언어보다 더 힘들다. 이건 서진이 형 언어보다 더 힘들다.
유행어 될 것 같은데 이거.
이제 의학 용어도 장티푸스 걸려서 균이 피 속에 없어야 되는데 혈관을 탄 거의 패혈증이에요.
예, 예.
근데 이제 그럴 때 이제 염병을 해 그거든.
어.
전라도 말로 머리가 빠지고 열이 나서 정신없는 행동을 한다.
그러지.
아, 그게, 그게 염병하네요?
아, 이거 의학 용어야.
아, 그게.
의학 용어야. 그 소리야.
그렇죠.
염병은 해.
아, 염병이 그럼 질환의 한 종류예요?
이, 염병이 장티푸스예요.
장티푸스다니까.
아, 아.
환장한 애가 뭐예요? 환장한 애.
아, 이거 환자 하겠네.
환장, 환장해버려. 장이 꼬인 거 아니에요.
장이 꼬이니까,
장이 심하게 기뻐한다, 환희한다.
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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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꼬이니까 괴로우니까.
No no. 아, 아, 그거
환장한 애가
음,
환장한해도 환자의 상태를 지칭하는
아, 의학 쪽에서 나온.
그럼, 그럼.
말이네요. 환장하네.
그러지.
그냥
아, 이거 마, 이거 요게 또 뜻이 있고 어원이 있는데 저희가 그걸 또 모르고 그냥.
참 가르치기가 힘들다 오늘.
음. 아니, 그 이제 우리 전라도 사람들 같으면 뭐 그렇게까지 표현 안 해도 다 알아먹지만
예.
그러니까
진짜 환장은
그건
이렇게. 근데.
아, 아니 근데 이거 계속 듣다 보니까 사실 전라도 사투리라는 표현은 싫어하시죠?
환장해브로.
사투리라는 표현을 싫어.
전라도 표준어.
전라도 표준어. 이 전, 전라도 표준어에서 와서 우리가 쓰고 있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.
그렇죠, 말, 그렇죠.
근데 이제 나는 생각을 해보면 전라도의 힘이 말이야, 말.
말, 말.
말이 힘이야.